내 동생. 오오오, 이러시면 안 돼요. 큰아빠랑 한번 해야지.
어.
큰아빠한테 이길 수 있겠어?
아니, 나는 나는 못 이겨.
<laughs> 아, 어딨어? 큰아빠한테 갖고 와봐봐. 네가 조종해서 끌고 와.
무거워, 못 들어.
아이, 조종하면 되잖아.
아, 조종해서 갖고 가면 되지.
들고 오지 말고 조종하면 되잖아.
큰아빠가 가져와, 그러니까.
네가 네가 갖고 와야지. 어디서 큰아빠를 시켜?
힐, 어! 아빠 갖다 줘.
I just wanna go out on a walk with you. Baby, you know I just like to talk with you. You don't have to tell me anything that's new. I just wanna go out on a walk with you. I just wanna see your shadow next to mine, sailing over pavement with our two outlines. I like to see the shape you're in from time to time. I just wanna see your shadow next to mine. I just wanna see the same things you can see. Understand the meaning on a new degree. Maybe that could happen when you're next to me.
와우.
I just wanna see the same things you can see.
와우. 한번 넣어봐봐. 그 껍데기 좀 몇 개 넣어봐봐. 어, 집게로 잘 넣어봐봐. 조심해서. 유찬 밥 잘 먹네.
준아, 준아.
뜨거운 거 아니야? 어. 어, 어,
I just wanna go out on a walk with you. Could be twenty minutes or an hour or two.
어. 어, 엄청 봤지? 그걸로 밑 좀 갔다 와.
Baby, you know I just Like to talk with you.
마시멜로하고 바삭해지기도 해?
I just wanna go out on a walk with you, baby boy.
어, 더 달달해.
일단 일단 큰 일단 큰아빠 영상 유찬이 나온 것만 봐.
아, 뭐야. 큰아빠가 얼마나 열심히 만들었는데 다른 것도 봐줘야지.
다른 거는 오 분씩 볼게.
그건 아빠가 열심히 봐.
<laughs> 그럼 오 분, 오 분짜리로 만들게. 앞으로.
어, 유찬이 없는 건 오 분짜리로 만들어.
그럼 유치원에 있는 거는?
백, 백 분.
아주 길게 만들어. 아, 한 시간짜리, 한 시간 사십 분, 백 분.
가을 단풍이 이쁘게 든 지금 포천의 메이드 바이 캠퍼스 왔습니다. 또 가을색하고 잘 어울리는 msr 보드룸 갖고 왔어요. 요 아이보리 식빵이 요 가을색, 이 단풍색들하고 어울려서 너무 이쁘게 지금 잘 세팅됐어요. 오늘은 또 저희 조카가 같이 온 캠핑이라 일부러 안에다가 우리 조카 쉬라고 이렇게 세팅해줘서 저기에 앉아갖고 책도 보고 우리한테 막 놀아달라고 징징도 거리고, 어, 아주 신나게 해서 밥 잘 먹고 지금은 또 뿌셔뿌셔 먹고 있습니다. 있잖아. <laughs> 음. 아직 가을이에요. 아직 가을. 진짜 가을을 이쁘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 가을은 너무 짧아졌어. 여기서 이렇게 딱 보여드리면은 너무 이뻐요. 와.
나무 껍질 먼저 빼.
조카 부리는 건 아니지?
뭐라고? 나무 껍질은 빼야 돼?
나무 껍질이 또 잘 타.
찾고 있어.
저기다 넣어봐 봐봐.
여기다 넣어.
손 조심해서.
나무 껍질 찾았다.
콕 던지면 안 돼. 슬슬 잘 놔야 돼. 하루 때가 조금 해갖고.
응.
<laughs>
위험한 거는 어른 시키는구나.
어, 잘하네.
어, 잘하네.
일로 오세요.
나무 껍질 또 줘, 유찬이.
자, 잘 보고. 안 되는 게 아니야. 좀 더 노력하면 돼. 힘줘. 잘 보고 해. 손 다쳐. 어, 그렇지. 이러다 유찬이 이따 밥 먹을 때 숟가락 못 들 수도 있어. <laughs> 돌려갖고. 그렇지. 잠깐 쉬었다 해. <laughs> 나무가 커서 그래. 이걸 잡을 때 유찬아, 이 손을 꽉 잡아야 돼. 이걸, 이걸 살살 잡으면은 다쳐. 잘 보고. 그렇지. 오, 봐! 된다! 와!
나무 껍질. 나무 껍질 모을 거야.
이따가 모아줄게. 이거 빨리.
잠깐만.
어. 힘들어서 잠깐 쉬고 있는 거지.
어, 아니, 나무 껍질도 어디서 쉬는 거야?
일로 와봐. 이제 다시 망치 들어.
난 나무 껍질 더 찾을래.
아이씨, 망치 안 들어. <laughs> 힘들지 너. 그렇지. 할 수 있어. 다섯 번 세게. 어, 그렇지. 와!
재밌어.
이건 좀 이따 하자. 이거 두 개는
어, 나무 껍질.
여기.
<laughs>
<laughs> 그 나무 껍질 만진 손으로 막 눈 비비고 그러면 안 된다.
응.
가시 박혀.
장, 아빠 장갑 있어?
너한테 맞는 장갑?
응.
있지. 아빠 있지.
아빠 장갑 꼈어.
어?
장갑으로 뭐 하고 나무 껍질.
얘 오자마자 바로 체험 삶의 현장처럼 됐네. 지금 유찬이는 차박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차박 세팅 중.
차박 세팅 중이래요. 안에다가 테이블 깔고.
큰아빠, 이것도 하자.
어, 어, 오케이.
할머니 집에서 그때 했던 거.
어, 그 이름이 뭐였더라?
허리도. 아이고, 세팅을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해봐, 이쁘게.
최대한 이쁘게 책, 책 아래에다 놔야겠다.
유찬이 스타일로. 음.
이렇게.
오, 책도 왕창 갖고 왔네.
내 식량들은 식량, 내 먹을 것들 식량.
거 위에다 올려놔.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bidilife입니다. 오늘 진짜 가을캠이에요. 완전히 단풍이 너무 이뻐. 단풍이 이렇게 이쁜데 남자들끼리만 캠핑 왔어요. 늑대들끼리만 <laughs> 캠핑 온 가을 캠이고, 오늘 저희 조카 유찬이랑 같이 어... 쉽지 않은 캠핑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유찬이 지금 차박 한다고 차에 세팅하고 있는데 아주 요구가 많아, 이것저것.
큰아빠 세팅 완료.
어? 세팅 다 되셨어요?
와봐.
우리 유찬이의 첫 차박 세팅인데 한번 볼까요? 앉아보세요, 거기에. 차박 세팅 어떠십니까?
잘 돼?
만족스러우십니까?
응.
오! 오! 잠자리가 완벽한데요? 테이블까지? 제가 재밌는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일단 들어가 보세요, 차 안으로.
왜?
아이, 큰아빠 말 들어보세요.
운전하게? 운전하게?
아니, 운전 안 하지. 위험하지, 그거.
재밌는 게 뭔데?
기다려봐. 큰아빠, 아, 일로 앉아. 여기 앉아있어. 가만히 있어. 걱정하지 마.
<laughs> 아.
와, 창문이다.
<laughs> 봐봐. 어때? 어, 뛰어내리면 안 돼! <laughs> 이렇게 해서 딱 아빠 뭐 하나 이렇게 보는 거야.
<laughs> 큰아빠 얼굴이 보이네. 큰아빠의 얼굴이 똑하니 보이네.
음.
<laughs> 응.
좋지? 테이블이랑 완벽하죠?
<laughs> 여기도.
<laughs> 음.
<laughs> 큰아빠 여기도.
아이! <laughs> 아! 이유찬 엄청 사람 귀찮게 하네!
<laughs> 네.
아, 유찬이 덕분에 여기를 닦아서 좋다. 깨끗해졌다.
그렇지.
어. 어?
사랑해.
사랑?
아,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아, 정말. 큰아빠도 사랑해. 큰아빠 간다.
어, 가. <laughs>
나 쫄아서 줄 것.
새우 구이를 먹어볼까요? 미안해, 새우야.
왜?
그러게. 새우를 잔인하게 꽂고 있어, 큰아빠가.
유찬, 일로 와봐. 이런 새우 구이 본 적 있어? 이거 봐. 이쪽으로 가서 봐봐.
어?
봐봐. 새우 꼬챙이 구이야. 어때?
음, 뭔가 잔인한데 뭐가?
뭔가? 그 원시 부족같이 진짜.
<laughs>
아니? 완전 부족이 아니라 사냥꾼 같은데?
그렇진 않아? 아, 헌터야, 헌터.
그렇지. 이게 사냥꾼 컨셉이야.
하하하.
줘봐.
어? <laughs>
어, 이거, 어, 이거 큰아빠 스타일인데?
제... 나도, 나도 잘 몰랐던, 몰랐던 부분들이 보이네, 우리 아들한테. 그리고 유찬이가 일어나는 순간 자리는 빼앗기는 거야.
아!
<laughs>
똥 필요 없.
그거 유찬이 자리야. 있어도 돼.
안 뺏을 거야?
안, 안 뺏을 거야, 절대. 일단 준비만 해야 돼.
큰 아빠도.
다 알아.
근데 저쪽은 애들 읽었잖아.
응.
시작.
아, 못 올라갔어! 유찬이 승! <laughs> 아빠 고기 구워야 되는데? 어, 계속 망치로 그래 툭툭 쳐. 어, 그러면 그게 그 안에서 아마 벗겨지기 시작할 거야. 이게 얘를 여기다 놓고. Wow. Wow.
와우.
Wow.
멋있게 짜게졌다.
어이쿠, 잘했다.
마늘 소갈비.
마늘 소갈비? 뜨거운 거 아니야?
몰라. 뜨겁겠지?
아, 음!
어때?
맛있어.
괜찮아?
음! 유찬 밥 잘 먹네?
맛은 충분한데
음.
조금 짜.
큰아빠도 얘기했거든?
짠 건 어쩔 수 없다 지금. 근데 저렇게 큰 게 있어?
어. 아, 근데 이제 이 말이 웃겨갖고.
뭐라고 써있는데?
한이 담긴 망치.
저게 그러면 좀 뭔가 또 의미가 있을 수도 있겠다.
해보고 안 되면 그때 아빠한테 얘기해. 응. 그럼 아빠 그때 도와줄게.
유찬아, 그쪽 말고 옆면을 뜯어. 모서리 있는데 거기 말고 옆면. 어, 그렇지. 거기가 잘 찢어져. 그렇지, 봐봐. 되잖아. 이제 비벼! 쉐키 쉐키!
안 섞였어.
팔팔 끓였냐?
어.
<laughs> 아빠, 이게 편해 보여, 안 편해 보여?
둘 다 상당히 불편해 보여.
아, 불편해 보이는데? 아, 꼭, 꼭 이렇게 와야 되겠냐?
아주 상당히 불편해 보여. 거지.
아빠.
음. 장난꾸러기야!
아, 아, <laughs> 좋아가지롱.
과자를 입에 아주 담고 그냥 막 뛰어다니고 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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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다 씻고 해. 물 먹어. 빨리 빨리 물 먹어. 그러다가 뿌셔뿌셔가 귓구멍에 들어가. 어? 그럼 어떡해? 어? 그러면 돼, 안 돼? 어? <laughs> 아주 오늘 다양하게 먹고 있습니다. 가리비. 입을 벌리고 있네 진짜.
어, 하나씩 애들이 지금 벌리고 있어 지금.
응.
달인이시네.
어?
그건 기본이지.
아이, 그 알탕?
어.
끓일래?
그, 그거 끓일까 지금?
아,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끓일래?
어?
알탕만 갖고 와.
이게 뭔가요 이것도.
불에 직접 닿으면 타, 아빠.
응.
음.
아, 태울 뻔했다, 마시멜로.
Oh my god, 태우면 안 돼요.
바삭해, 아직.
마시멜로가 바삭해지기도 해?
어, 바삭해, 마시멜로.
오, 이건 퍼펙트다 이거.
느낌이 왔어?
마시멜로 소주 한잔 하자.
겉이 바삭해, 아직.
나오길 잘했지, 유찬.
그리고
나오길 잘했지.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야. 거짓 완전 바삭해.
한 입 먹어봐, 유찬이. 맞아? 아, 맞대.
진짜지?
엄지척이래.
너도 먹어봐.
아, 먹어, 먹어.
그 옆에 옆에 끄트머리 먹어. 사이드.
소리, 소리, 아빠 소리 들었어?
음, 음, 음.
그지? 바삭한 소리가 났지?
맞아?
음. 난 이제 마시멜로를 알겠네. 일로 와봐, 유찬이. 이쪽으로 와봐.
아빠한테 버거 만들어줄 거야.
이거 먹어도 되지? 일로 와봐.
어, 어, 당연하지. 어.
이거 큰아빠가 만든 거야.
응.
프링글스 마시멜로우. 한번 먹어봐.
아그작하고 먹어.
어때?
고구마 완전히.
맛있네.
그지?
이유찬 쌍칼 알아? 바람처럼 스쳐가는.
스쳐가는 이십 센티미터 역할을 다시 하나?
어, 아니 이제 어? 어? 이런다 이제.
늘어나.
어, 가봐 이제.
오.
오, 그러네. 예, 그러네, 그러네.
어.
자, 더 있어.
에이씨.
좋아. 개인적으로 일단.
아, 아 늘어나는구나.
어, 늘어나지.
신기하네.
천인데.
아빠 상자 들이대다가 전복돼. 아빠 불 좀만 더 필요해? 불이 아직 작아.
심심하세요?
응.
많이 못 놀아줘서 미안해요.
그게 아니라 아주 심심해요.
아주 심심해요? 그러면 텐트 같이 걷으실래요?
아니요?
그건 싫어요?
네.
그건 싫은데 심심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음.
아빠, 아빠, 유찬아 이리 따라봐.
몇 살이라고?
유찬아.
왜? 어디 갈 거야? 아이, 아이, 물 너무 <laughs> 무겁지. 무겁지, 큰 아빠.
가을 캠핑 잘 하고 돌아갑니다. 우리 유찬이가 너무 심심해서 놀아줘야 되는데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 우리 유찬이랑 놀아줄 체력이 안 돼요. 아빠랑 큰아빠랑. 미안해요.
가을 지금 단풍 너무 이뻐요. 안녕.
안녕.
<laughs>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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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초일 어려워. 어, 아빠는 아무것도 못해. 유찬아, 이제 돌아와. 자기가 속고 있는 걸 몰라 나한테.
큰아빠 이제 방해 잘했어?
어, 잘했어. 화이팅! <laughs> 완전 완벽했어. 완벽한 방해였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자, 누구 있어? 아주 잘. 그렇지. 봐봐. 여기도 안으로. 그렇지. 얘도.